문제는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제 6이 되는 것이죠. 이것은 우리가 그러면 이것은 중복조합의 문제가 되는 거니까 전체 개수는 3H6이 될 수 있겠죠. 이것은 우리가 3 더하기 6 빼기 1이니까 8C6이 되겠고요. 8C2가 되어서 우리가 구하는 전체 개수는 현재 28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나의 경우를 빼야 되겠죠. 우리가 한 직선에 있지 않다고 되어 있으니까. 자, 그럼 우리가 한 직선에 있기 위해서는 기울기가 같으면 되겠죠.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1분의 b-a가 되겠고요. 이것의 기울기는 또 이제 1분의 c-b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우리가 등차수열 모양이 되는 것이죠. 2b는 equal a 더하기 c가 되어서 우리가 등차수열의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걸 만족시키려고 보게 되면 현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6인 거니까 대입하게 되면 a 더하기 c에다가 2b를 넣게 되면 이제 우리는 3b는 6이 되게 되어서 b는 무조건 2가 되는 것이고요. 등차수열 모양이니까 우리가 0, 2, 4, 4, 2, 0, 그 다음에 1, 2, 3, 3, 2, 1, 2, 2, 2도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모양만 빼주게 되면 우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28에서 5를 빼서 23의 정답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.